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이공이일 학년도 수능 가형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상수 k, k 값은 일보다 크다 그랬고요. 상수 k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이 있다 그랬습니다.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보다 작다. 다음 항이 더 큰 수열이란 뜻이죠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y는 이의 x제곱 위에 두 점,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이 있는데 피엔의 x좌표가 에이엔이고 p의 n 플러스 일의 x좌표가 a의 n 플러스 일입니다. 그죠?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항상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피엔을 지나면서 x축의 평행 직선과 피엔 플러스 일을 지나면서 y축의 평행 직선에 맞는 교점을 큐엔이라고 놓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large 에이엔이라 그런다 그랬습니다. 첫째 항은 일이고 수열 A의, A의 일이 일이고 넓이 A의 삼을 A의 일로 나눈 값이 십육일 때 에이엔을 구하는 과정이다 그랬습니다. 자, 두 점 피엔, 피엔 플러스 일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이것이므로 이것이다 그랬습니다. 이건 여러분들한테 증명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죠. 그냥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이야기죠. 근데 지금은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그죠? 이 두 점을 직선은 기울기가 이것이므로 그랬습니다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표현할 수 있죠. x의 증가량분은 a의 n 플러스 일에서 에이엔을 빼면 되고, 그죠? y의 증가량은 이거 y좌표 이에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 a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값이 어떻게 표현된다 그랬냐면 k 곱하기 a의 이에 k 곱하기 이에 a의 n제곱이 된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이 식을 가지고서 이걸 찾아냈다는 것이니까 사실은 이걸, 이걸 양변에 일단 곱해주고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쵸? K 곱하기 이의 an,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 쓸 수 있는데 지금 이 식을 보니까 이의 a의 n 플러스 일 제곱승에서 이거 뺐다는 이야기는 이의 이걸로 지금 나눠진 모양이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걸로 양변을 나누면 되겠네요. 이걸로 양, 이걸 나누게 되면은 이의 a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a의 n제곱이 될 거고 이 값이 얼마 되니까 일이 될 거니까 이걸로 나누면은, 그쵸? 이렇게 된 거죠. 이걸 이쪽으로 이항시키니까 이 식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식은 절대적으로 성립한다는 거죠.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사실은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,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 이 값은 방정식 이거의 해이다 그랬습니다.
자, 우리는 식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이 값이나 이 값이나 같은 값이잖아요. 그게 어떤 숫자인지는 모르지만. 그래서 이 값을 x라고 놓게 되면은 이의 x제곱 equal kx 플러스 일의 해가 된다 이런 이야기죠. 그런데 이 식은 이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는 우리가 알고 있죠. 그렇죠? 자, 이의 x제곱이라는 것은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지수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, y는 kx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y절편 일인, 여기 지금 일인데 y절편 일인 직선이기 때문에 y절편 일인 직선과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만나는 점은 여기 딱 한 점이 있는 거죠. 이거의 해는. 그죠? k가 일보다 크므로 이것의 양의 실근 d를 갖는다 그랬습니다. 이 값, 이 값이 얼마냐면 d가 된다 이런 얘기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값은 항상 d가 된다는 이야기는 수열 A는 공차가 d인 등차수열이 된다는 얘기죠. 이 값은 항상 하나의 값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. 그쵸? 자, 다음 쪽을 띄워놓고 계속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한 큐엔의 좌표는 당연히 x좌표는 이렇게 되고 y좌표는 y좌표는 이 피엔의 y좌표와 같으니까 이렇게 표현될 거고, 그렇다면은 삼각형의 넓이 에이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, 이 높이, 그죠? 이렇게 계산할 수 있을 거고, 이 값이 십육이라 그랬으니까 d 값을 계산할 수 있다 그랬네요. 이거대로 써보겠습니다. a의 삼 나누기 a의 일. 자, a의 삼이라는 것은 그대로 쓰게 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, 근데 이 값은 얼마죠? d죠, d. 그죠? 이 값이 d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d로 바꿨을 거고, 곱하기. 자, 이 값을 쓰게 되면은 이에 n이 삼일 때니까 a의 사 마이너스 이에 a의 삼 이렇게 써지는 거죠. 또 이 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마찬가지로 d가 써질 거고 일일 때니까 이에 a의 이 마이너스 이에 a의 일 이런 정도로 써진다는 거죠. 그죠? 자, 이분의 일 d는 똑같으니까 약분이 될 거고, 이 부분을 계산하는 게 되는데 이 부분 계산이 가능해요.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a라는 것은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니까, 그죠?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이에 a의 이 마이너스 이에 a의 일인데 a의 삼은 a의 일에다가 이디를 공차 d를 두 번 더 더한 거죠. a의 이에다가 공차 이디를 더 더하면 a의 사가 되죠. 그래서 이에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의 이 플러스 이디라고 표현이 가능하고, 마찬가지로 이것은 a의 일 플러스 이디 이렇게 가능한데, 실제로 이건 a의 이의 에이 제곱 곱하기 이의 이디 제곱, 이건 마찬가지로 이의 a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이디 제곱. 그러면 A, 이 곱하기 이의 이디 제곱이 양변에 있으니까 그걸 꺼내서 못 꺼내놓고 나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이의 이디 제곱을 꺼내놓고 나면은 이의 에이의 이 마이너스 이의 a의 일이 됐고, 분모는 이의 에이의 이 마이너스 이의 a의 일이니까 말이 빨라지면 항상 틀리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이 약분이 되고 결국은 뭐만 남냐면 이의 이디만 남습니다. 이 값이 얼마라는 이야기죠? 십육이라 그런 거죠. 이 값이 사란 이야기고, 그러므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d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d의 값은 그래서 가, d의 값은 얼마? 이가 됐다는 걸 알 수 있고, 일반항 an은 a의 일 첫째 항이 얼마였습니까? 아까 일이었죠. 그리고 공차 d가 이였던 거죠. 그죠? 그러므로 일반항 an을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첫째 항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전개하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. 그죠? 자, an은 어떻게 표현됩니까? 이렇게 표현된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이 값이 얼마죠? 이분의 일인데 이 값은 얼마죠? 이죠. 그래서 이건 일이 될 거고 이것만 써지겠네요. 그죠? 얼마 써지죠? 이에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의 an 이렇게 표현되는 거고, 다시 더 쓰자면은 이의, 자, 이 부분은 얼마죠? 이엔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. 좀 더 줄여서 쓸까요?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사니까 결국은 얼마 나오죠? 삼 곱하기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문제에서 구하는 걸 볼까요? P 플러스 G의 사, F의 이. P는 얼마였죠? 가에 해당되는 수니까 이가 됐을 거고, G의 사라는 것은 이게 지금 G라는 함수죠? 여기다 사를 대입시키면 얼마죠? 삼 곱하기 이의 칠 제곱 이렇게 나올 테고, 아, G의 사는 분자로 올라가야 되는데 항상 마지막이 되면 집중력이 떨어져요. 삼 곱하기 이의 칠 제곱이 될 것이고, 에프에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이를 대입시키니까 삼 나오네요. 그쵸? 다행히 이제 이건 계산하기 쉬워졌습니다. 이의 칠 제곱이 얼마죠? 백이십팔에다가 이를 더해서 백삼십이 되겠네요.